우리가 몸이 안 좋거나 아플 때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하는 행동 중에 한 가지가 약을 먹는 것인데, 이 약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어머니가 이번에 아프셔서 제가 대신 약을 지으러 병원을 갔었습니다. 병원 두 군데를 갔다 왔는데 두 군데에서 약 지는데 거의 하루가 걸리더라고요. 그런데 뭐 시간이야 그렇다 치지만 약의 가짓수와 그 양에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. 나이 드신 분들이 뭐 몸이 여러 군데 아프시니까 당연히 약을 많이 드신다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<laughs> 계실 텐데, 밥도 아니고 약을 밥 먹듯이 이렇게 드시는 걸 보고 정말 놀랍기도 하고 사실은 화가 많이 났습니다. 주위에도 보면 아픈데 뭐하러 고생을 하느냐, 그냥 빨리 약을 먹는 게 좋다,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세요. 얼굴에 조그마한 다래끼만 나도, 몸살 기운이 약간만 있어도 약을 사서 드시는데, 여러분들은 약이 치료제라고 생각을 하시죠. 약은 증상을 완화시키는 역할만 할 수 있을 뿐 실질적인 치료는 할 수가 없어요. 약의 원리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약을 먹었어요. 흡수가 돼서 내가 지금 아픈 부분으로만 그것이 가서 작용을 할까요? 어디가 어떻게 아프든 진통제, 소염제, 항생제, 항히스타민제, 스테로이드제 이런 것들이에요. 약의 설명서를 보면 그 주요 작용은 한 줄, 두 줄밖에 안 돼요. 그리고 나머지는 다 부작용이죠. 부작용을 굉장히 좋은 쪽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주작용에 수반되는 부수적인 작용이다. 아니죠. 부작용은 잘못된 작용입니다. 이 약이 원래 가지고 있는 어떤 작용 기전으로 인한 기대되는 효과에 반하는 것들이죠. 그런 의미에서 이 부작용은 잘못된 반응입니다. 일어나서는 안 되는 그런 작용들이죠. 뭐 심지어는 이 부작용을 가지고 주작용으로 만드는 약들도 있어요. 뭐 대표적으로 발기부전 치료제 같은 것들이죠. 이 부작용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몸에 해를 준다는 것입니다. 약 자체가 화학적인 반응을 통해서 효과를 내는 거기 때문에 우리 몸에 들어오면 그 어떤 것이든 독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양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어떤 좋은 식물에서 그 성분을 추출했다, 그래서 좋은 거다, 자연적인 거다. 하지만 추출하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자연적인 것이 아니에요. 다시마에서 어떤 좋은 성분을 추출했으면 그건 그 추출하는 순간 화학적인 성분이 돼버리는 것이지 다시마가 아니라는 것이죠. 다시마를 드시면 되는데 왜 거기서 추출한 걸 드십니까?
그 추출한 약만큼을 먹으려면 다시마를 엄청나게 먹어야 된다, 이렇게들 주장을 하는데, 여러분 상식적으로 그게 말이 됩니까? 다시마를 한 트럭을 먹어야 그 약 하나 먹는 것과 똑같다, 이런 주장들은 말이 안 되는 거죠. 다시마를 드시면 돼요. 부추에서 어떤 좋은 성분을, 인삼에서 어떤 좋은 성분을 추출해서, 아니 왜 추출을 합니까? 그냥 인삼을 드시면 되지, 부추를 드시면 되지. 저희 어머니도 그럼 젊었을 때부터 약을 그렇게 드셨냐? 아니에요. 그때는 뭐 소화제나 뭐 이런 정도로 해서 드셨죠. 근데 지금은 10가지가 넘게 약을 드세요. 그 약을 들여다봤더니 혈압약, 피부약, 당뇨약, 방광약, 위장약, 셀 수도 없어요. 아니 몸은 하나인데 어디가 아프면 아픈 대로 약을 종류대로 다 나눠요. 이게 어떻게 치료입니까? 이게 피부에 뭐가 나면 피부과 약을 먹고, 당이 높으면 당뇨약 먹고, 혈압이 높으면 혈압약 먹고. 아니 그렇게 먹어서 좋아지면 또 다행이에요. 좋아지지도 않아요. 뭐 유지를 한다는 이런 개소리도 하는데 유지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? 유지하는 게. 고치려면 고치는 거지. 그럼 실질적으로 유지가 되냐? 아니 한 알 먹던 걸 두 알 먹는 게 유지입니까? 세상에 그런 치료가 어디 있습니까? 그렇게 약의 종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몸은 점점점 나빠질 수밖에 없고, 그 영향이 몸 전체에 영향을 줘서 더 큰 병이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처음부터 암이 생기나요? 아니에요. 처음에는 가벼운 몸살, 근육통 이런 것들로 시작해서 그런 것들을 제대로 해결해 주지 않은 채 약으로만 통증을 줄여주고 억지로 몸이 내는 반응들을 없애버리는 그런 것들이 더 큰 병들을 키우는 겁니다. 예를 들어 몸에서 열이 나는데 그 열을 억지로 해열제를 먹여서 내려버리잖아요. 몸에서는 열을 내야 되기 때문에 열을 내고 있는데 해열제를 먹어서 억지로 열을 내리기 때문에 더 큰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죠. 혈압이 오르는 것과 당뇨와 피부병과 방광염과 모든 게 무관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, 약을 줄이셔야 됩니다. 최대한으로 줄이셔야 돼요. 저희 어머니도 젊었을 때부터 약을 많이 드신 건 아니에요. 아프면 당연히 약을 먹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분이셨던 것 뿐이죠. 그래서 약의 종류는 나이가 먹으면서 아픈 곳이 많아지면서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런데 제 견해는 약을 오래 복용하면서 점점점 몸이 나빠지고 그로 인해서 약의 가짓수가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이것은 자그마한 생각의 차이입니다. 약에 의존하느냐, 약에 의존하지 않으려 하느냐, 그 차이가 나중에는 이런 결과들을 만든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프면 당연히 약을 먹어야지 하고 생각하는 것과, 아프면 아, 내 몸에 무리가 왔구나, 쉬어야지, 아, 좋은 것들을 좀 먹어줘야지, 나쁜 것은 좀 금해야지, 이런 생각을 하는 것과의 그 결과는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. 젊을 때에는 잘 몰라요. 약을 드셔도 그것이 나쁘다고 느낄 정도로 변화가 생기지 않지만 더 나이를 먹으면 그것이 굉장히 크게 다가올 수 있다는 것이죠. 저희 어머니뿐만 아니라 주위에 어르신들을 보면서 느낄 수 있잖아요. 약을 안 드시고 운동이나 바른 식습관을 통해서 건강을 유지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약을 많이 안 드시잖아요. 하지만 어떤 분들은 약봉지를 달고 사시잖아요. 제가 어머니한테 얼마나 많이 설명을 했겠습니까? 약을 줄이셔야 된다. 나이가 80이 되신 노인이 20대에 그 팔팔할 때 혈압이 120이 정상이라고, 나는 그보다 너무 높다고 혈압약을 수십 년째 드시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? 이게 아무리 설명을 해도 들으려고 하질 않으세요. 혈압약을 끊으면 죽는 줄 아세요. 시도라도 해보셔라. 제가 옆에서 보고 있겠다. 어머니 죽게 안 놔둔다. 그렇게 해도 듣질 않으세요. 의사가 안 먹으면 큰일 난다고 했다고. 의사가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져 줄 거라고 생각하시는 건 잘못된 생각이에요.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이 책임지셔야 됩니다. 의사들은 약 지어주고 돈만 받으면 돼요. 여러분이 그 병이 낫든 안 낫든 의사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. 안 나서 또 오면 또 약을 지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또 돈을 받으면 돼요. 여러분이 그 병으로 인해 죽더라도 의사는 전혀 슬프지 않습니다. 알지도 못해요. 요즘에는 모든 정보가 다 공유가 되기 때문에 어디 몸이 안 좋을 때는 어떤 뿌리가 좋다더라, 어떤 잎이 좋다더라 다 나오잖아요. 그런 거 찾아서 드시면 됩니다. 좀 쉬시면서 스스로 치료할 수 없는 것은 없어요. 대단한 기술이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6년 넘게 의과대학에 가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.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이 책임지는 것이다. 이런 작은 의지의 차이가 건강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